안녕하세요. 보험인사이드 손팀장입니다. 여러분, 실손보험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계시죠? 대한민국 국민 5명 중 4명이나 가입했다는 아주 흔한 보험인데요. 그런데 이 흔한 보험에 우리가 잘 모르는 숨겨진 혜택들이 정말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만 이 혜택을 놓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손해보지 않도록 실손보험에 숨겨진 4가지 혜택을 쏙쏙 뽑아서 쉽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실손보험 왜 다들 가입할까요? 실손보험은 우리가 병원에서 실제로 쓴 의료비 중에서 자기 부담금을 제외한 나머지를 돌려받는 보험입니다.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해주지 않는 급여 항목의 자기 부담금은 물론 비급여 항목까지 보장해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국민건강보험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가입하는 보험인데요. 게다가 2, 3만 원대의 저렴한 보험료로 입원 5천만 원, 통원 20만 원 보장이라는 든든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많은 분들이 필수 보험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 알려진 장점 말고도 숨겨진 특별한 혜택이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까요? 내 실손보험은 몇 세대일까요? 혹시 내가 가입한 실손보험이 몇 세대인지 헷갈리시는 분들 계신가요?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2009년 7월 31일까지 가입한 건 구실손, 2009년 8월부터 2013년 3월까지는 1세대, 2013년 4월부터 2017년 3월까지는 2세대, 2017년 4월부터 2021년 6월까지는 3세대, 2021년 7월 이후는 4세대 실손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세대별로 자기부담금 비율이 조금씩 다른데요. 구실손은 자기부담금이 없어서 병원비를 전부 돌려받을 수 있었지만 1세대부터는 자기부담금이 생겼습니다. 급여와 비급여 모두 90%, 2세대도 급여와 비급여 90%지만 2015년 9월부터는 비급여는 80%만 보장받습니다. 3세대는 급여 90%, 비급여 80%, 4세대는 급여 80%, 비급여 70%로 자기부담금이 좀 늘어났죠. 자, 실손보험의 숨겨진 혜택 4가지. 첫 번째, 자기부담금 상한제. 혹시 큰 병에 걸려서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면 어떻게 하지? 걱정하신 적 있으신가요? 실손보험에는 1년 동안 내가 부담해야 하는 병원비의 상한선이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200만 원. 내가 1년 동안 병원비로 200만 원 넘게 썼다면 그 초과분은 보험회사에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3세대 실손보험 가입자가 병원비로 5천만 원을 썼다면 자기부담금 비율대로라면 500만 원을 내야 하지만 상한제 덕분에 200만 원만 내면 됩니다. 단 4세대도 마찬가지로 상한제 혜택을 받지만 비급여 항목은 제외라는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자기부담금 상한제는 예상치 못한 큰 병원비 지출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정말 든든한 안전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납입 중지 기능. 혹시 회사에서 단체 실손보험에 가입했는데 개인 실손보험까지 중복으로 가입하신 분들 계신가요? 실손보험은 비례보상이라 중복으로 가입해도 둘 다 보장받을 수가 없는데요. 이럴 때 유용한 기능이 바로 납입 중지 기능입니다. 2023년부터는 개인 보험뿐만 아니라 회사 보험도 원하면 납입 중지를 할 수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혹시 회사 단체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데 개인 실손보험료까지 따로 내고 있다면 둘 중 하나는 꼭 중지하셔야 합니다. 게다가 단체 실손을 중지하면 이미 납부했던 보험료도 환급받을 수 있다고 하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단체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퇴직 후 개인 실손보험을 가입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단체 실손을 개인 실손으로 전환하는 제도를 활용하거나 개인 실손을 퇴직 후 부활시킨다면 더 좋은 조건으로 개인 실손보험을 준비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 해외 장기 체류 시 납입 중지. 2009년 10월 1일 이후 가입자 대상으로 혹시 3개월 이상 해외에 체류하게 될 일이 생기면 실손보험료가 조금 아깝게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도 실손보험은 납입 중지 기능을 지원합니다. 3개월 이상 해외에 체류하는 기간 동안 보험료를 납입 중지할 수 있고 해외 여행보험을 가입했다면 납입 중지 기간 동안 납부한 보험료를 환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해외에 오래 머무르게 되신다면 꼭 이 기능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보험금 청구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보험금 청구권은 3년이라는 사실인데요. 병원비를 낸 시점부터 3년 안에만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병원비 나오면 바로바로 보험금 청구를 하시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실손보험 청구 이력이 너무 많으면 나중에 다른 보험 가입할 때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혹시 앞으로 보험을 추가하거나 변경할 계획이 있다면 병원비 영수증 잘 모아두셨다가 한꺼번에 청구하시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은 실손보험의 숨겨진 혜택 4가지를 함께 알아봤는데요. 사실 보험은 가입하는 것보다 제대로 알고 활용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특히 실손보험은 우리 삶에서 꼭 필요한 보험이니까요. 여러분 모두 이 혜택들을 잘 활용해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보험은 처음부터 잘 가입하는 것만이 돈 아끼는 겁니다. 저희 보험인사이드 손 팀장은 매달 32개의 보험사를 비교 분석해서 보다 가성비 좋은 보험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더보기나 댓글에 나와 있는 톡방으로 문의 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